네, 크롱님들 반갑습니다. 박종환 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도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일요일을 기점으로 반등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주봉 마감을 앞두고서 차트상 주요 변곡점을 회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과연 상승세로 전환하는 시그널일지, 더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어떤 트리거가 필요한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거시경제 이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단기간에 반등하기 위해서는 요 세 가지 이슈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시장의 하락을 이끈 가장 중요한 트리거이죠. 미중 무역 갈등이 해소가 돼야 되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주말 동안에 중국 상품에 대한 100% 관세가 영구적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한 발 더 물러나는 모습을 보였고, 이달 말 이전에 시진핑 주석과 회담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번 주에 중요한 거시경제 발표를 앞두고 있고, 다음 주에는 FOMC 미팅을 통해서 금리 인하 여부를 결정하게 될 텐데요. 연준의 완화적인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연준 주요 관계자들이 고용시장 위험이 높아지고 있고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만큼 연준의 통화정책에 따라서 또 추가적으로 변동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연방정부의 셧다운이 아직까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연방정부 셧다운은 물가보다는 고용과 경기에 더 직접적이고 실질적인 타격을 주기 때문에 결국은 이러한 측면들이 연준의 통화정책이 완화될 수 있는 국면을 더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향후 시장의 유동성이 더 풀릴 가능성에 무게감이 실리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이 20일가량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탈중앙화 예측 플랫폼인 칼시에서는 셧다운이 43.8일 정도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여기에 가장 많은 무게감이 실리고 있습니다. 네, 현재 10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100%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25bp 인하 가능성이 99%로 사실상 확정적이고 50bp 인하 가능성도 1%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내 이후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94%로 집계되고 있고, 내년 1월까지도 금리가 인하될 가능성이 가장 높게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연방정부 셧다운 상황이지만 이번 주 금요일에 소비자 물가지수는 발표될 예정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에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물가가 잡히고 있는 시그널이 명확하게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가격이 또 크게 변동할 수 있습니다. 네, 지난주 ETF 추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비트코인 현물 ETF는 하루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순유출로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블랙락에서 많은 물량이 유출되는 것을 금요일에 확인할 수 있었고, 금요일 하루 동안에 3억 6,400만 달러 이상 순유출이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주를 통틀어서는 대략적으로 12억 달러의 순유출을 기록했습니다. 이더리움도 순유출이 2거래일 연속 진행이 되었고, 금요일에는 2억 3천만 달러 이상 순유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역시나 블랙락에서 많은 순유출이 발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래티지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고 on-chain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CEO가 가장 중요한 주황색 점은 언제나 다음 것이다. 이런 멘트와 함께 세일러 tracker 차트를 공유했습니다. 지난주에 비트코인을 추가 매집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의 이 멘트는 비트코인을 계속 누적하려는 장기적 투자 전략을 유지하고 있다. 이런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on-chain 지표 통해서 시장의 상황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매도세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특정한 주체들, 그 중에서도 오래된 고래를 중심으로 해서 지속적인 매도 활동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주소가 195DJ로 시작하는 비트코인 오리지널 갱스터가 비트코인의 지갑의 물량을 계속해서 이동을 시키면서 시장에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많은 물량들이 매도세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도 지난 한 주 동안에 비트코인 투자자들의 많은 항복이 급증했습니다. 비트코인의 실현 손실 7일 이동 평균이 급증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7억 5천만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이번 주기 중에서 굉장히 높은 수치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 흐름은 2024년 여름 조정 당시와 굉장히 유사한 국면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단기 투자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더 큰 폭으로 항복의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의 거래 수입도 급증했는데요. 2024년 여름 한번 보시면은 단기적으로 크게 실현 손실이 발생한 이후에 비트코인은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는데요. 실제로 이렇게 큰 수준의 항복 단계는 종종 지역적인 바닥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시장 구조 점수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시장 구조 점수가 10월 12일에 음수 영역으로 진입한 이후에 10월 17일에 최저점인 마이너스 31.5를 기록했고 현재 회복 신호를 보이면서 점진적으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0보다 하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중립에서 약세 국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상승장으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이 지표가 0을 회복하고 크게 반등 움직임을 이어가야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전환 시그널과 긍정적인 시그널 위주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테이커들의 매수 매도 비율 한번 살펴봤을 때 이 지표가 양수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심리가 점차 긍정적으로 돌아오고 있는 시그널로 볼 수 있는데요. 다만 그럼에도 아직까지 그 강도는 약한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럼에도 약 11일 만에 양수로 전환했다라는 부분들을 주목해서 살펴보셔야 되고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파생상품 관련 지표로 봤을 때 미결제 약정 변동률이 2025년 최저 수준에 가깝게 다가서고 있습니다. 올해 4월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낮은 수준을 보였고 현재 그때와 비슷한 구간에 진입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초 당시 상황 한번 살펴보시면은 대략적으로 비트코인이 30% 정도 조정을 받는 국면에서 바닥에 가까운 시그널을 보였고, 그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 시그널이 통상적으로 매도에 대한 피로감과 거시적인 바닥 가능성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만약에 사이클이 진행되고 있다는 관점에서는 바닥에 가까운 구간을 형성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단기 하락 가능성은 언제든 열려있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다시 반등해서 가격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살펴볼 지표는 비트코인의 RVTS 비율인데요. 자, 이 RVTS 비율이 현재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RVTS 지표는 RV, Realized Value죠. 즉 실현 가치와 TS, Transaction Volume을 비교해서 그 관계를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RVTS가 높다는 것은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조용하고 실제 사용보다 투기적 거래가 더 많다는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낮아진다는 의미는 네트워크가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했고 실제 자금 흐름과 유기적인 활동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치가 하락하고 있다는 것은 비트코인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시그널인 만큼 이후에는 강세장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다음은 비트코인의 거래소 보유량 지표 한번 살펴볼 텐데요. 비트코인이 유의미한 하락 조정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현재 시장 구조가 2020년이나 2021년 대세 상승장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과거 사이클에서는 공포 구간마다, 즉 가격이 크게 조정받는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거래소 보유량이 크게 급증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즉 유동성이 거래소로 몰려들면서 매도 압력이 함께 확대가 된 건데요. 지금은 거래소 내 잔고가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10년 내 최저 수준으로 내려갔습니다. 즉 매도 가능한 공급량이 제한되고 있고 시장 구조가 훨씬 더 타이트한 공급 긴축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하락 추세가 형성될 가능성은 낮아졌고 이번 조정은 중장기적인 항복보다는 축적의 구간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합리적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결국은 중요한 변곡점을 넘어서야지 본격적인 반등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현재 시점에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지표는 단기 보유자의 실현 가격입니다. 늘 강조드렸던 지표죠. 그런데 이 지표가 현재 113.2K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이 가격 구간을 회복해야 됩니다. 즉 이 가격 구간을 회복하기 전까지는 언제든지 추가적인 하방 변동성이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이슈들 몇 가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일본에서는 은행도 비트코인을 비롯한 암호화폐를 취득하고 보유할 수 있다라고 일본의 현지 신문들이 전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도 코인 거래를 쉽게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 이런 일본 당국의 의지로 볼 수 있습니다. 한국도 일본의 이러한 행보들을 빠르게 따라가야지 산업적인 측면에서 뒤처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과는 반대로 중국은 반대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중국의 기술 기업들이 당국의 지시에 따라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 계획을 중단했습니다. 중국은 자본 유출 우려에서 폐쇄적인 통화 정책을 이어가겠다, 이런 스탠스를 밝혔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4분기에 암호화폐 시장을 견인할 수 있는 핵심적인 요인에 대해서는 단기적인 변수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유동성과 정책, 스테이블 코인에 있다, 이렇게 코인베이스가 보고서를 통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글로벌 광의통화, 즉 M2 공급량이 확대되고 있는 국면이고, 결국은 M2 유동성 공급량에 따라서 일정 기간 후행하는 경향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연준이 연내 두 차례 금리 인하 전망이 리스크 자산 선호 심리를 회복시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량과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면서 계속해서 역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 이러한 움직임들도 결국은 암호화폐 상승으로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바이낸스 CVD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바이낸스 CVD 상으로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와 그리고 가장 작은 주체이죠. 주황색이 매수세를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 주체들은 여전히 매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런 가운데서 전체 주문량은 매수세가 조금 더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추이들은 언제든지 또 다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변곡점을 넘어서는 순간들까지는 이런 단기적인 움직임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계속해서 본인의 투자 전략을 꾸준히 이어가야 됩니다. 자, 다음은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음수 영역으로 진입을 했다가 다시 양수 영역으로 진입을 해서 계속해서 양수 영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기관 수요는 높진 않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가격 차트 점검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주봉 마감 전까지는 108K 중반대에 머물면서 202평선을 제법 유의미하게 상회하고 있었는데요. 그만큼 상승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주봉 마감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202평선을 소폭 하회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치열하게 테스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다시 반등해서 지지 테스트에 성공을 해야지 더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평선 흐름 보시면은 22평선이 50과 122평선을 하회했고 122평선이 또 52평선을 상회하는 움직임들을 보이면서 추가적인 데드 크로스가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역배열이 형성되려고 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차트 관점에서는 약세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중요한 관건은 202평선을 다시 회복하고 또 단기 보유자 실현 가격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흐름들의 추이는 이번 주에 예정되어 있는 이벤트 결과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재 107.9K의 롱 포지션이 짙게 형성이 되어 있었는데 그 부분들을 청산을 했습니다. 현재 숏 포지션은 109.6K에 뚜렷하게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